김새론 죽음 뒤 충격적 진실. 김수현이 음주운전 사고의 결정적 인물? 김새론 비극의 진실. 김수현이 음주사고 전 강제로 술을 권했다는 증거 나왔다. 지난 몇 달 전 연예계의 어둠을 드러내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때 찬란한 스타였던 김새론이 불행한 음주운전 사고로 생을 마감하면서 그 뒤에 감춰졌던 끔찍한 비밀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서는 믿기 어려운 정황들이 연달아 포착되었고 목격자들의 증언과 함께 한 통의 결정적 증거가 공개되면서 사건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사건 당일 늦은 밤의 어둠 속에서 김새론은 친구들과 함께 모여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분위기는 평소와는 달리 어딘가 불길한 기운을 감돌았습니다. 현장의 목격자들은 김새론이 평소와 다르게 불안해 보였고 눈빛 속에 깊은 슬픔과 공포가 서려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날의 술잔은 단순한 음주의 도구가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몇 주 후 공개된 한 증거 자료는 사건의 전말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바로 김수현이 사고 직전 김새론에게 강제로 술을 권했다는 내용의 메시지와 녹취록이 그것입니다. 이 증거에 따르면 당시 김새론은 자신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김수현의 강요로 술잔을 거부할 수 없는 상황에 내몰렸다는 주장입니다. 목격자들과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이 맞물리면서 김수현이 단순히 주변 인물이 아니라 이 비극의 결정적 배후였다는 의혹은 더욱 깊어져갔습니다. 김수현은 오랜 시간 동안 연예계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어두운 면모를 감추며 살아왔습니다. 여러 내부 고발 자료와 유가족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김새론을 포함해 여러 신인 배우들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며 때로는 강압적인 방법으로 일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날 밤 김수현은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여 김새론에게 술을 마시도록 강요, 그리고 그 결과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건 전후의 정황은 마치 한편의 스릴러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사고 당일 경찰 조사 결과와 현장의 CCTV 영상은 한 가지 모순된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당시 경찰은 김새론이 혼자였다고 밝혔으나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는 김수현이 사고 차량 근처에 있었다는 결정적 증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 내부에서도 조사가 재개되었으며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치밀한 계획 아래 진행된 것이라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김새론의 유가족은 사고 이후 극심한 슬픔과 분노 속에 김수현의 부도덕한 행태를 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유가족 중 한 명은 우리 딸이 단순한 사고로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욕망과 권력 다툼 속에 희생된 것이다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내놓았으며 이는 곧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유가족은 딸이 강제로 술을 마시게 당하고 그 결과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다며 눈물로 증거 자료와 문자 기록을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쏟아지면서 연예계 내부에 숨겨진 부조리와 권력 남용 문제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김수현이 단순히 유명 배우일 뿐만 아니라 어둠 속에서 신인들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강력한 권력자로 군림해왔다고 말하며 사건의 배후에 숨겨진 거대한 음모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이미 여러 언론 매체와 SNS에서 뜨거운 감자처럼 다루어지고 있으며 대중의 분노와 충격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사건의 전말에 대해 아직 모든 진실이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현재 관련 증거들을 면밀히 조사 중이며 김수현 측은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모든 혐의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강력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가족과 내부 고발자들이 내놓은 증거들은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듯 보이며 이로 인해 사회 전반에 걸쳐 연예계의 도덕성과 신뢰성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사고 당일의 술자리에서 포착된 미묘한 분위기와 당시 김새론의 표정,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절망과 두려움이 깃들어 있었다는 후속 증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황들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음모와 권력의 어두운 거래가 있었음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김수현의 행동이 과연 우발적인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김새론에게 고통을 안기기 위한 계략이었는지, 그리고 그가 연예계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해왔는지에 대한 의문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철저한 수사와 피해자와 유가족의 아픔을 제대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회적 반응입니다. 김새론의 비극적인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불운한 사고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만연한 부조리와 권력 남용의 한 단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독자 여러분, 이 충격적인 진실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이들의 관심과 공감 속에 우리는 한 번 더 묻습니다. 과연 이 사건의 배후에는 어떤 어둠이 존재하는가?
그리고 그 어둠을 밝혀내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가? 오늘 밤 이 충격적 진실의 파편들이 모여 한 편의 끔찍한 드라마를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그 끝은 과연 어디에 있을지 우리는 이제 그 결말을 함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김새론의 죽음과 그를 둘러싼 논란은 국내를 넘어 국제 언론까지도 강하게 반응하게 만들었습니다. 사건이 공개된 후 전 세계의 미디어는 그 충격적인 전개와 관련된 의견을 쏟아내며 예기치 못한 시각에서 새로운 해석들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서 사회적, 윤리적, 법적 문제를 끌어들였기 때문입니다. 영국 BBC는 김새론 사건에 대해 연예계에서 대중이 잘 알지 못하는 어두운 그림자라고 표현하며 충격적인 분석을 펼쳤습니다. BBC는 이 사건이 단순히 한 연예인의 음주운전 사고가 아니라 어린 연예인을 이용한 권력의 남용이라고 지적하며 그 배후에 존재하는 거대한 구조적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김수현의 역할에 대해 연예계에서 실력과 명성이 중요한 만큼 때로는 이 권력을 남용하는 경우가 있다고 경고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글로벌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김수현에 대한 비판을 더욱 심도 깊게 다루었습니다. 김수현의 책임은 불가피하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기자들은 김수현이 사건 당시 술을 강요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보도하며 이 사건은 미성년자에 대한 폭력적인 강요와도 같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김새론이 김수현의 영향을 받았던 상황을 비판하며 연예계는 이러한 권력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한 내부 개혁이 시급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본의 주요 언론은 김새론 사건을 음주 문제와 그 파장이 사회에 미친 영향을 다룬 경고로 해석했습니다. 일본의 산케이 신문은 음주 문제가 단순히 개인적인 실수로 끝날 수 없다며 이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의 음주 문화와 그로 인한 사고들이 사회적 책임을 물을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사회에서도 음주와 관련된 문제는 중요한 사회적 논의거리가 되었으며 이를 연예계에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일반 사회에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는 김수현의 이미지에 대한 전망을 다루며 김수현은 이 사건으로 대중의 신뢰를 잃을 위험에 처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신문은 김수현이 연예계의 스타로서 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기에 그의 개인적인 스캔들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강요 문제는 프랑스 사회에서 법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인 만큼 김수현이 향후 연예계에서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독일 다이 자이트는 김새론 사건을 통해 연예계에서의 책임감을 재조명하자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 신문은 연예계의 스타들은 그들의 영향력에 대해 더 큰 책임을 져야 한다며 김수현이 이 사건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관련이 있었다면 이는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서는 도덕적 실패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독일에서는 연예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문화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김수현의 행동에 대한 국제적인 비판이 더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코리에 델라 시라는 김새론을 비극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크다며 그녀의 죽음이 연예계의 많은 문제를 드러낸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신문은 김새론의 비극이 단순히 한 사람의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인식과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도 연예계에서의 권력 남용과 그로 인한 피해가 주목받고 있으며 김새론의 사건을 계기로 변화가 일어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 언론의 충격적 반응과 함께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고가 아닌 연예계와 사회 전반에 걸친 큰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각국의 언론은 이 사건을 통해 권력의 불균형과 도덕적 책임, 그리고 사회적 인식의 변화에 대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김수현을 포함한 연예계 인물들에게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